네, 안녕하세요. 호군입니다. M1 맥북 프로를 사용하면서 이런 아이템들은 필수로 갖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오래 쓰고 스크래치 좀 더 보호할 수 있는 필름과 그리고 파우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 스코코에서 나온 맥북 필름인데 이게 내부, 외부, 앞면, 뒷면 다 필름 보호를 해줄 수 있는 필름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 스코코 필름은 제가 아이폰 구매했을 때도 사용을 했었고 아이패드 구매했을 때도 전신 필름을 또 스코코 제품으로 구입을 했기 때문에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. 그 다음 준비한 제품은 이 제품은 스킨프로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파우치 색상도 다양하고 종류별로 이제 1세대, 2세대, 3세대 이렇게 또 종류가 많이 있어가지고 기호에 따라 색상이나 옵션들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, 이 파우치는 3세대라고 불리고 있는 파우치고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각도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박싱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급지게 이런 종이에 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첫 느낌은 좀 싼 티는 안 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100% 가죽은 아니지만 좀 이렇게 저렴한 느낌의 그런 가죽 재질은 아니고 윗부분에 자석 마그네틱이 있어서 빠져나가는 걸 방지하는 그런 마그네틱 자석인 것 같고요. 자석도 생각보다 다물어지는 게 세가지고 쉽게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거치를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두께는 생각보다 많이 얇습니다. 일반 사무용으로 들고 다니는 파우치보다는 진짜 단순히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넣고 다니는 그런 파우치 정도의 두께여가지고 두께는 굉장히 슬림해요. 제 맥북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가지고 맥북을 넣으면은 13인치 맥북 같은 경우에는 부담없이 쏙 들어가요. 끼는 감도 없이 되게 알맞게 잘 들어가는 것 같고요. 맥북을 넣었을 때 두께는 한 요 정도로 살짝 올라갑니다. 근데 이 정도 올라가도 많이 두껍다는 느낌은 들진 않아요. 그 무게도 그렇게 무거운 느낌은 안 들고 전신을 보호해준다는 느낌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좀 무거운 느낌은 아니라는 점. 그리고 과연 이 거치대가 어느 정도로 각도 거치가 되는지 좀 그것도 궁금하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30도로 했을 때가 좀 더 안정적인 각도인 것 같더라고요. 일단 맥북 사용하시면서 보호해 줄 수 있는 파우치나 아니면 스탠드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하나를 구입해서 이 두 가지 목적을 다 채우시는 건 어떨까 한번 생각이 드네요. 네, 다음은 요 스코코 필름인데요. 일단 필름은 크게 소개할 건 없겠지만 그래도 구성품이 어떻게 돼 있고 어느 부분에 부착을 할 수 있는지 일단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뭐가 일단 <laughs> 되게 많은데 요거야 이제 알코올솜이랑 붙일 수 있는 그런 도구인 것 같고, 요게 부착을 할 수 있는 필름 종류인 것 같습니다. 상세 설명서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그냥 보이는 디자인대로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되게 많네. 요게 좀 trackpad 쪽인 것 같고요. 카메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미세하게 이게 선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붙이면 될 것 같고, 요게 후면인 것 같고, 일단 부피가 제일 큰 거부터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전면과 후면을 먼저 좀 붙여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착이 되는 것 같은데 무난하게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코코는 되게 좋은 게 스코코 알코올솜은 닦으면 바로 날아가요. 닦자마자 바로 붙일 수 있는 요 점은 좀 좋은 것 같고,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이 두 부분, 이 부분 이렇게 살짝 들면 이렇게 필름이 떨어집니다. 제가 산 거는 무광이기 때문에 조금 불투명해요, 필름이. 한 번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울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 이 구입한 사람들이 붙이기 어렵다고 하는지 알겠네. 이렇게 좀 사선으로 이렇게 붙이면 우는 부분은 최소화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후면은 이렇게 붙였습니다. 생각보다 처음에 조금 버벅였는데 이게 요 밀대랑 같이 하니까 되게 쉽게 부착이 되네요. 그리고 좀 자잘한 기포는 스코코 필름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 기포가 자연스럽게 빠지기 때문에 붙이고 나서 한 2, 3일 정도 지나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훨씬 자연스럽게 보일 겁니다. 다음은 전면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은 아무래도 이 애플 로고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무엇보다 깨끗하게 보여야 되고 거의 메인으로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름을 이렇게 뜯어주고요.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 The monkey thought
괜찮게 부착이 된 것 같긴 한데 맥북 자체가 이 내면이 살짝 이렇게 곡선으로 내려가 있다 보니까 필름이 전체적으로 싹 감싸주는 느낌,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. 무광이다 보니까 붙인 듯 안 붙인 듯 그런 느낌도 많이 나고, 사과 로고 부분은 살짝 좀 탁해진 게 좀 생겼어요. 이제 남은 거는 내부 필름인데 이 부분 이 라인대로만 붙여주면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. 이렇게 살살 밀어줄게요. 양측 요 부분은 저는 꼭 필수로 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전에 사용했던 맥북 같은 경우도 몇 년간 쓰다 보니까 이 부분이 누래져요. 아무래도 이제 빛에 노출이 많이 되면 좀 색이 변해가지고 이 양쪽 부분을 좀 필수로 붙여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The monkey thought was all in good fun.
일단 trackpad랑 trackpad 양쪽 필름 다 붙였습니다. 스코코가 조금 디테일하다고 느껴지는 게 이 곡선이 되어 있고 양측을 붙이다 보니까 이 부분이 조금 남아요. 굉장히 좀 얇게. 근데 이 부분도 부착을 할 수 있게끔 필름을 제공해 주더라고요. 되게 이런 얇은 자칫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필름인데, 여기 좀 붙이기 애매하겠다. 한쪽 면을 먼저 붙이고 그대로 쭉 붙이는 게 그나마 붙이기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총 5개의 필름을 다 붙였고요. 이 터치 디스플레이 윗부분, 이 부분도 일단 붙여주도록 할게요. 터치바 이 부분도 또 필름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터치바 필름 같은 경우는 붙이니까 오히려 더 선명해지는데요. 터치도 잘 되고요. 요거는 좀 붙이는 게 훨씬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제공해주는 필름은 거의 다 붙였고, 전체적으로 필름 붙인 부분이 이제 전면, 후면, 터치바 부분, 그리고 터치바 이 윗부분, trackpad, trackpad 양옆, 위아래 이렇게 전체 다 붙였는데, 측면 필름도 제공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 측면 필름 같은 경우에는 붙이나 안 붙이나 큰 의미는 없다고 보는 게, 왜냐하면 항상 파우치에 가지고 다니고 작업할 때도 이제 거치대 스탠드 올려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측면 필름은 추후에 필요하다면 좀 붙여보도록 하고요. 일단은 스코코 필름 자체가 비싼 금액을 주고 샀지만 이 정도 보호해줄 수 있는 부분을 감안한다면 가격적인 부분은 그렇게 막 고민이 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번에 맥북 M1 제품 나오면서 새로 구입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렴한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쓰고 깨끗이 쓸 수 있는 이런 아이템들을 고민하고 계시면 제가 오늘 리뷰해드렸던 이 아이템들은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항상 감사합니다. 그러면 들어가세요.